님의 축하 영상이 있겠습니다. 모두 오른쪽을 보시면 화면이 있는데요.
지금 통화 가능하세요? 신부 언제 처음 만났다고 했죠?
네. 2003년이요.
아, 정말? 직접 본 거야? 어? 정말이랬나?
어?
완전이야?
어, 맞아.
너도 이 만화 좋아해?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야.
좋아해. 많이. 아, 너무 늦었다. 아, 미안해.
괜찮아. 얼마 안 기다렸어. 그나저나 그 목도리 내가 준 목도리네.
어? 어. 닭갈비 괜찮아? 너무 매우려나?
하나도 안 매워. 넌 더 잘 먹어. 사실 맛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.
다시 보니까 눈이 정말 예쁘네. 정말이야. 내가 그때 그랬다니까.
미안해.
어? 뭐라고?
우리 그냥 여기까지 하자.
뭐해? 할 말 있는데 잠깐 볼까?
그래, 언제가 편해?
내 인생 절반을 줄 테니까 네 인생도 절반 줘.
해주셨는데 작가님이 진짜 로맨스의 원포들이 되시네요.
특별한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